그날은 제 인생 육십 년 중 가장 추운 겨울바람이 불던 날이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참고 견디며 살아온 인고의 세월이 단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제 귀에 선명하게 들렸죠. 시어머니의 온화한 미소 뒤에 숨겨진 잔인한 진실이 저를 끝없는 절망으로 밀어넣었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의 끝에서 저는 비로소 제 자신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로 예순두 살이 되었습니다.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엄마로, 그리고 누군가의 며느리로 살아왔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께는 말 그대로 헌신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모시면서 단 한 번도 역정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고 늘 다정하고 현명한 분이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물론 친척들까지 시어머니를 성녀라 칭송했죠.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죽을 때까지요. 결혼 초부터 시어머니는 저를 딸처럼 아껴주셨습니다. 친정 엄마보다 더 편하다는 말이 입버릇처럼 나왔을 정도였으니까요. 저는 자연스레 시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살림 솜씨도 뛰어나셨고 저에게 이것저것 가르쳐 주시며 우리 집안의 복덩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시어머니의 건강이 안 좋아지셨을 때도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제가 모시겠다고 나섰습니다. 저는 장남의 아내로서 당연히 제가 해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저 역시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병원 입원, 퇴원, 통원 치료, 약 챙기기, 식사. 준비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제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차려드리는 죽 한 숟갈에도 우리 며느리 덕분에 살아라며 눈물을 글썽이셨고 저는 그런 모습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작년 겨울, 시어머니는 편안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저는 친정어머니를 잃은 것처럼 통곡했습니다. 자식들보다 더 슬퍼하는 저를 보며 주변에서는 저런 효부는 다시 없을 것이라며 입을 모았습니다. 저는 그 말이 위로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시어머니를 더 잘 모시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며칠 뒤 친척들이 모여 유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 명의의 아파트 한 채와 약간의 예금이 전부라고 알고 있었기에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시동생들이 알아서 잘 나누겠지 하는 마음이었죠. 시동생이 어머니 생전에 늘 하시던 말씀이 있었잖아.
우리 막내 아들이 제일 힘들게 산다고. 그래서 그 아파트 일찍이 막내 명의로 돌려놨다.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리였습니다. 막내 명의로 돌려놨다니. 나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데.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단 한 번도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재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다 필요 없다. 나는 우리 며느리만 있으면 된다며 저를 다독이셨는데 제 남편에게 막내 명의로 아파트를 돌렸다는 게 정말이에요? 나는 왜 한 번도 못 들었어요? 남편 회피하며 아, 어머니가 예전부터 그렇게 말씀하셨어. 너한테 말할 기회가 없었겠지. 뭐, 그럴 수도 있지 않냐? 남편은 어쩐지 얼버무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직감했습니다. 무언가 단단히 잘못되었음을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존경했던 시어머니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남편에 대한 실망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밤낮으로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시어머니의 모든 행동과 말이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정말 우연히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시어머니 이중 생활에 대한 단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내 보석함은 절대 건드리지 말라고 하셨던 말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말을 유언처럼 지켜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보석함을 열었을 때 저는 충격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보석함 안에는 제가 알지 못했던 시어머니의 통장 여러 개와 함께 낯선 사람들과 찍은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통장을 확인한 순간 제 심장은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시어머니의 재산은 작은 아파트 한 채와 소액의 예금이 전부였는데 이 통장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거액의 예금과 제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지방의 땅 문서, 그리고 심지어는 작은 상가 건물 명의까지 들어있었습니다. 그것도 모두 시어머니 명의로요. 사진 속 시어머니는 활짝 웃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제가 알던 다정하고 온화한 시어머니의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사람들과 어울려 고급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해외여행을 떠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제 기억 속 시어머니는 늘 돈이 없다, 아껴 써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검소하게 생활하셨는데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자 배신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더 이상 혼자 감당할 수 없다는 생각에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보석함에서 발견된 통장과 서류들을 내밀었습니다. 변호사는 어머님의 경우는 단순한 유산 분쟁이 아닙니다. 고인께서 생전에 재산을 은닉하고 특정 자식에게만 몰래 증여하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또한 어머님께서 삼십 년 넘게 고인을 지극정성으로 모셨다는 점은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고인께서 마지막 순간까지 명의를 유지하고 계셨던 재산에 대해서도 충분히 권리를 주장하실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과의 상담 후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시동생들에게 제가 알게 된 진실들을 이야기하고 정당한 권리를 찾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남편은 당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머니가 너한테만 숨겼을 리가 없잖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둘째 시동생은 형수님, 재산에 눈이 멀어도 그렇지 돌아가신 어머니를 이렇게 모독할 수 있어요? 나는 단호하게 제가 모독했다고요? 어머니의 보석함에 있던 통장 내역과 사진들을 보세요. 저에게는 돈 한 푼 아끼라며 성녀처럼 사셨던 분이 저렇게 호화롭게 사셨어요. 게다가 저에게는 한마디도 없이 아파트 명의를 막내에게 돌리셨습니다. 저는 이제 제 정당한 권리를 찾을 겁니다. 제가 증거로 내민 통장 내역과 사진들을 본 그들의 얼굴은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법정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은 저에게 또 다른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남편과 시동생들은 시어머니의 이중 생활을 은폐하려 했고 저를 재산의 눈먼 며느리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 제가 삼십 년간 시어머니를 모시며 희생했던 모든 증거들을 제출했습니다. 병원 기록, 간병일지, 제가 직접 지출했던 영수증 하나하나까지요. 그리고 마침내 판사님의 최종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일. 시어머니 명의에 숨겨진 모든 재산 아파트, 토지, 상가 및 예금은 고인의 유산으로 인정된다. 이. 고인의 장남에게 몰래 증여되었던 아파트 명의 이전은 무효이며 해당 아파트는 유산에 포함된다. 삼. 삼십 년간 고인을 지극정성으로 모신 며느리의 기여분을 오십 퍼센트로 인정한다. 사. 따라서 며느리는 고인의 모든 유산 중 오십 퍼센트를 상속받는다. 오. 고인의 자녀들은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균등하게 분할 상속받는다. 저는 그날 법정을 나서며 생전 처음 느껴보는 해방감을 맛보았습니다.
삼십 년 넘게 짓눌러왔던 굴레에서 벗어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얻은 것은 단순히 돈이 아니었습니다. 제 존엄을 되찾고 제 삶의 주인이 되는 방법을 배운 것이었습니다. 남편과 시동생들은 저를 원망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들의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저를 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랜 꿈이었던 여행을 떠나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취미 생활도 시작했습니다. 뒤늦게 찾은 저의 자유와 행복은 그 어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세상에 더 이상 침묵하지 마세요. 당신의 목소리를 내고 당신의 권리를 찾으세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삶은 오직 당신의 것입니다. 비록 늦었을지라도 당신의 인생은 지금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